안녕하십니까. 파이터증권 라정주 원장입니다. 오늘 갑자기 유튜브를 하게 됐는데요. 제가 어제 좀 충격적인 좀 얘기를 들어서 좀 반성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어, 어떤 분이 저 서민층인데 먹고 사는 문제가 너무 힘들다, 그에 대한 해답을 달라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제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경제학자로서 뭐 여러 가지 경제 이론을 얘기하고 또 경제 데이터를 얘기하고 했지만, 과연 우리 어, 서민층의 먹고 사는 문제를 손쉽게 한마디로 딱 잘라서 이렇게 이렇게 하시오 라는 얘기를 했느냐라고 반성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서민층의 핵심인 자영업자분들의 먹고 사는 길을 좀 제시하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료를 보면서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자영업자 수입니다. 아, 중앙에 있는 점선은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본격적으로 시행한 시점인데요. 좌측은 이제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시행하기 전이고, 우측은 후인데, 보시는 것처럼 우리 자영업자 수는 약 오백오십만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데, 에, 보시는 것처럼 소득주도 성장 전과 후에 큰 차이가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뭐 자영업자들이 무슨 뭐 이 소득주도 성장 정책으로 인해서 큰 뭐 타격을 입었다거나 또는 큰 혜택을 받다거나 뭐 이런 것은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에, 다음 자료를 보면은 얘기가 달라집니다. 자, 이거는 에, 전년도 같은 월 대비해서 자영업자 수 변화를 얘기합니다. 중앙에 있는 점선은 이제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본격적으로 시행한 아, 시점이고요. 그 빨간색은 이제 종업원이 없는 그런 자영업자 수, 파란색은 종업원이 있는 자영업자 수를 얘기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소득주도 성장 정책 전에는 어, 고용원이 있는 자영업자 수와 고용원이 없는 자영업자 수가 거의 같이 그 움직였습니다. 근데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본격적으로 시행한 이후에 어떻게 됐냐? 고용원이 있는 자영업자 수는 최저임금 때문에 인건비 부담이 되니까 어, 그 종업원들을 잘라내고 어, 고용원이 없는 자영업자로 전락하면서 그 숫자가 아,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고, 고용원이 없는 자영업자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완전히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는 겁니다. 우리 자영업자가 우리 취업자 중에 약 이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예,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이러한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자영업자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는 겁니다. 이 소득주도 성장 정책으로 인해서. 이것을 우리가 심각하게 바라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대기업을 다니더라도 결국엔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가 고령화 사회 되니까 나중에 은퇴해서 어, 무엇을 하겠습니까? 결국 자영업을 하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왜냐하면은 뭐 나이가 들어서 다른 것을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조그마한 커피숍이라도 하나 차리게 되는데, 이 자영업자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는 것은 대단히 우리가 심각하게 봐야 됩니다. 나도 저렇게 될 수 있구나. 그래도 자영업자를 하면 내가 아, 그래도 조그만 가게지만 사장이면서 또 고, 고용까지 창출해 가면서 보람을 느낄 수 있는데, 아, 이 소득주도 성장 정책 때문에 어떻게 됐습니까? 고용원도 없고 혼자, 노부부가 혼자 일하는 그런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자영업자를 어떻게 우리가 살려야 될까요? 대단히 우리 에, 서민층의 핵심 계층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자영업자를 살려내야 됩니다. 어, 어, 우리가 최저임금을 초기에 많이 올렸을 때 이천십팔 년도에 어, 뭐 국책연구원의 원장은 이런 얘기를 했죠. 우리나라가 자영업자가 좀 구조적으로 너무 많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자영업이라는 게 뭡니까? 물론 뭐 본인이 이제 뭐 일반 직장을 다니기 어려워서 또는 자기 취향에 맞지 않아서 자영업을 이제 선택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뭐 은퇴해서 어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직업이 바로 자영업인 것입니다. 그러면 자영업자들이 자영업을 하지 못하면 어디로 가란 말입니까? 참 무책임한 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 자영업자 살리는 길은 반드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자영업자를 어떻게 하면 살릴 것인지에 대해서 어, 어, 좀 미약하나마 제시하고자 합니다. 자, 우선적으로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를 폐지해야 됩니다. 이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때문에 제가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식당에 가면 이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때문에 회식을 하지 않는다. 회사에서 회식을 하지 않으니까 저녁에 매출이 확 줄었다. 도저히 살 수가 없다. 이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좀, 좀 어떻게 폐지하는 방안을 좀 강구해달라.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들었습니다. 저희 연구원 자체도 회식을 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당연히 자영업을 하시는, 음식점을 하시고 뭐 주점을 하시는 자영업자분들의 매상이 확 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뭐 주 오십이 시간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뭐, 어, 뭐 버스 대란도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주 오십이 시간 문제는 에, 좀 시장에 맡기고, 어, 이거는 폐지하는 것이 이 자영업자의 살리는 길에 가장 급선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이제 이 최저임금이 문제인데, 올해도 또 최저임금이 또, 어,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이 최저임금은 자영업자에 한해서 물가 상승률만 반영하는 것이 저는 타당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물가 상승률에 연동을 해서 물가가 많이 올라가면 그만큼 최저임금이 올라가는 것이고, 물가가 올라가지 않으면 또 최저임금이 안 올라가는, 그래서 물가 상승률만 고려해서 최저임금을 인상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봅니다. 뭐, 뭐, 혹자는 동결하자는 분도 있는데, 또 동결하는 거는 저희가 뭐 최저임금위원회에서 협상하는 걸 보셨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물가 상승률만 고려하는 것이 그나마 가장 타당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물가 상승률 연동해서 자영업자에 한해서 최저임금을 결정해 주는 것이 자영업자의 인건비 부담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방안이라 생각합니다. 다음은 이 공기업 자회사, 이 공기업 자회사가 자영업자 업종에 많이 진출해 있는데요. 이 공기업 자회사가 자영업자 업종에 진출하는 것을 금지하도록 해야 됩니다. 공기업은 뭡니까? 원래 사기업이 못하는 영역을 공기업이 진출해서 민간 시장에 어떤 마중물을 붓는 겁니다. 그 마중물을 붓고 그 마중물에서 나오는 부산물들은 우리 민간에게 돌려줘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한국철도공사에서 코레일 유통을 하고 있는데, 코레일 유통이 뭡니까? 바로 그 음식적 업종을 어, 하고 있는데, 그 음식적 업종을 사실은 그거는 다 어떻습니까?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분들이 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그 매출액이 연 한 삼천억 원이 넘는데 그것을 왜, 예? 공기업 자회사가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 공기업 자회사도 공기업의 자회사니까 공기업 영역이지 않습니까? 이제 공공의 영역이지 않습니까? 공공의 영역에 국민의 세금을 갖고 하는 그런 어, 곳인데, 국민의 세금을 가지고 어떻게 국민의 세금을 내는 민간 시장에 진출할 수 있겠습니까? 따라서 공기업이, 예, 공기업, 어, 자체는 그 이런 일을 잘 하지 않는데, 공기업이 자회사를 만들어서 거기에 나오는 뭐 유지보수라든가 또는 뭐 거기에서, 어, 해다, 어, 관련된 뭐 음식업이라든가 거기에 대한 각종 기타 서비스를 모두 공기업 자회사를 만들어서 자회사가 진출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뭔가 잘못된 것입니다. 따라서 자영업자 업종에서는 공기업 자회사가 진출하지 못하도록 어, 입법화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봅니다. 다음으로 카카오 네이버가 자영업자 업종에 진출하는 것을 금지하도록 해야 됩니다. 카카오는 어떻습니까? 약 사천만의 거의 전 국민이죠. 전 국민이 가입한 그런 카카오톡이라는 거대한 플랫폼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독점적 플랫폼 사업자가 자기가 애플리케이션 사업까지 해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독점이 전이 돼갖고 그 특히 자영업자들이 하는 그 업종에 그 업종에 카카오 네이버가 진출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자영업자들이 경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전 국민을 가입자로 가지고 있는 그런 카카오하고 어떻게 자영업자가 경쟁을 할 수 있겠습니까? 예를 들면 뭐 카카오 헤어샵이라든가 그 다음에 카카오 도시락까지 나왔습니다. 카카오 도시락까지 나온 마당에 과연 뭐 그런 도시락 업종을 하고 있는 자영업자가 경쟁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카카오 네이버 앞으로 계속해서 더 커갈 겁니다. 이런 독점적 플랫폼 사업자는 그 플랫폼만 하고 이 자영업자가 하는 업종에는 진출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기만 해도 이 자영업자들이 어떤 매출을 올리는데 크게 기여할 수 있다고 봅니다. 어, 즉 앞에서 말씀드렸던 공기업 자회사라든가 이런 그 카카오, 네이버 거대 플랫폼 사업자가 자영업자 영역에 진출하기 때문에 자영업자들의 매출이 점점 줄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만 자영업자들에게 제대로 돌려주면 자영업자의 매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주 오십이 시간제를 폐지하게 되면은 저녁에 회식도 하고 그 다음에 어 좀 회식 같은 거 하면은 사실은 어 회사도 어 친목도 도모하고 또 활기차고 경제가 활력이 일어납니다. 그렇게 해서 어 우리 자영업자를 살리는 대책을 좀 강구했으면 정말 좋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